오늘 방송 마지막으로다가 팬심에서 선물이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저한테 보내신다고 말씀을 하신 분들 중에 이제 하나가 왔는데요. 우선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것은 요? 아이고 아이고. 꽁이 너무 푸짐한걸. 짜잔! 벽돌입니다. 아니죠? 내 벽돌이 도착한 건가? 오! 헐! 너무 예쁜 상자에다 담아주셨어요. 오다 주었다. 팬님. 오다 주었다. 벽돌 케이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트료시카 벽돌이네. 아, 상자 너무 예뻐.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랑스러운 님의 팬 으브읍 으브읍님이 보내주셨어요. 아, 이거 간식 상자. 간식, 아니, 크로마키. 이거 뭐야? 이거 꼼젤리. 이거 본본. 보노본 아세요? 이거 옛날에 진짜 많이 먹었는데. 그리고 우마이봉. 이거 무슨 맛이지? 우마이봉, 신기한 우마이봉. 콘팡. 이거 문구점 갔다 오셨는데 이분? 콘팡. 뭐야 이건? 이건 뭐지? 악마의 열매. 이글이글 열매 젤리. 저 처음 봐요. 이거 뭐지? 신기하다. 캐릭터 책갈피 50종을 모아보세요. 이거 완전 매운 젤리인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와사비콩인가? 이거 와사비콩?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 키캣 진짜 맛있어요. 또 우마이봉. 아까 우마이봉. 아니, 초콜릿 맛있겠다. 이거 아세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 초콜릿. 이거 우유랑 먹으면은 장난 아닙니다. 꼴깍. 그리고 역시 이게 안 나오면 안 되죠? 쫀디기. 근데 심지어 이건 좀 고급이에요. 12곡물 쫀디기.
와, 고급! 아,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떨어지면 안 돼. 이거 내일 방송하면서 먹어봐야지. 악마의 열매. 너무 궁금해요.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맛은 없어 보이는데 되게 궁금해요. 저걸 라이터로 지져 먹으면 맛있어요. 그리고 이걸 같이 보내주셨는데 여기 <laughs> 위칭이라고 적혀있어요. 위칭. 나이프, 나이프, car, car. 훗, 훗. 이번 수술 제가 집도하겠습니다. 안 되네요. 잘.
이것도 위드nem지 돼서 냉정하게 맛평가 하는거 맞죠?
아, 맞습니다. 저 위즈nem지 돼서 맛평가 엄청나게 예, 예, 그럽니다. 참, 참. 하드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이거 이거 근데 아니, 감사한 거랑 솔직한 거랑은 다르잖아요. 뭘 주셔도 감사하죠. 진짜 감사한데 입맛에 안 먹는 거, 안 맞는 거는 안 맞다고 말씀은 드려야지. 만나다고 좀 해줘라, 거 좀 해줘라. 아니, 너무 감사한데 맛은 없어요. 이럴 수 있잖아요. 아, 드디어 왔네요. 이거 진짜 감동이다. 이거 뭐게요? 신문. <laughs> 신문. 와, 신문! 역시 왔네요. 신문이 잘 도착을 했습니다. 신문. 은 뻥이고요. 아니, 뭘 이렇게 많이 보내셨지? 이건 뭐지? 이거 먹는 건가? 뭘 이렇게 많이 보내셨지? 아니요. 그때 보내주시기로 했던 비누를 보내주셨어요. 제 피부 체질이랑 그 향이랑 저한테 물어보시고 저한테 직접 만드신 비누를 보내주셨어요. 좋아, 좋아. 비누. 예쁜 천사, 아니, 맞아. 천사들이야. 예쁜 천사들 모양 비누예요.
네, 천연비누를 먼저 써야겠죠? 이거 천연비누고 엄청 많이 보내주셨어요. 이거 평생 쓰겠어요, 이러다가. 그리고 이것도. 아, 예쁘다. 예쁘죠? 벚꽃. 이건 냄새가 잘 안 나. 벚꽃. 예쁘죠? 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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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읍. 비누도 고든 램지인가요? 아, 이거 감사는 한데. <laughs> 아니, 너무 감사합니다. 예뻐요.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건 스파이더맨이야? 아니, 향이 잘 안 나요. 되게 꼼꼼하게 포장해주셔서 향이 잘 안 나요. 이거 스파이더맨일까요, 님들? 잘 안 보이시겠다, 이거. 스파이더맨인가? 아예 안 보여요. 맞는 것 같죠? 요것도 두 개 주셨고, 그리고 이제 저를 사랑하신다는 의미로 하트를 두 개. 코가 막혔나? 나 냄새가 안 나. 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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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 찡긋? 찡긋? 갑자기 여캠인 척 하시네요. 저 여캠 맞잖아요. 여자, 캠, 방송.
오랜만에 보니까 좀 예쁘네.
기밍님 어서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역시 오랜만에 보니까 좀 예쁘죠? 아, 네, 도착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엄청 잘 받아서 이상한 짓도 하고 있었어요. 뿅, 뿅. 아버지! 핫! 아, 인생은 아름답다님, 미린세스 메이커 시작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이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거 여쭤보고 싶은 데 있는데, 이거 다 제가 말씀드린 그건가요? 이거 다 제가 말씀드린 그건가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이거 초콜릿인 거 맞죠?
위스키 초콜릿 맞죠? 헐, 이거 너무 맛있는데. 헐, 너무 맛있는데. 아, 맛있다. 벌써 맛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위스키 초콜릿 거 어디 팝니까? 여기 싸우자. 아, 인식. 핸드크림님 어서오세요. 안 잡혀. 초점이. 네, 안 잡힙니다. 사오자 초콜릿이었고요. 레미 마운틴, 레미 마틴, 짐뱀, 볼제띠. <laughs> 제가 뭐라 했어요? 짐뱀이라 했어요? 어디 갔어? 짐빔. 푸키푸키, 푸키푸키. <laughs> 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내서. 안녕하세요. 손글씨를 쓰지 않아 읽기 매우 어려우시겠지만 읽어주세요. 가운데 있는 것은 위스키 봉봉으로 술 초콜릿입니다. 드시는 법, 꺾이는 부분을 조심스레 베어문다. 안에 들은 술을 마신다. 헐, 초콜릿 잔을 먹는다? 아니, 안에 술이 있어요? 진짜였어요? 아니, 그만 읽을게요. 헐, 맛있겠다. 네, 저는 그냥 그 술맛 나는 초콜릿인 줄 알았어요. 네, 전 술맛이 나는 그냥 초콜릿인 줄 알았어요. 근데 술이 들어있는 거였구나. 헐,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근데 이건 대체 무슨 맛인가요? 궁금하네. 제가 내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제가 먹어본 건 그런 초콜릿밖에 없어가지고. 악마의 열매 맛. 주문하신 거구나. 아, 오, 칼리지님 어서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다 주었다라고 적혀 있었어요. 이렇게 닫혀가지고 요게 들어있었고 이렇게 상자에 담겨서 벽돌처럼 오다 주었다라고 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헷. 잘 쓰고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송 중에 조금씩 조금씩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